김문수 리딩을 좀 해볼게요. 국짐은 왜 이렇게 미친 인간들이 많죠? 정신병자들이에요, 이거 다. 제정신인 사람은 아니라고 느껴져요. 이 제정신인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을 할 수가 없죠. 상식이 있고 제정신이면은 이런 말들을 함부로 하고 앞으로도 계속 그 혀, 새치혀를 놀릴 거예요. 계속. 계속 놀리고 어, 어, 사람들로부터 굉장한 비판을 더 받게 돼요, 앞으로. 그리고 큰 타격을 입게 돼요, 이 사람이. 큰 타격을 입는데 그래도 또다시 망발을 또 막 하기 시작을 해요. 망발을 또 하고 이 사람 법적인 문제도 생겨요. 그것 때문에. 법적으로 누군가가 조처를 취하는 것 같아요. 고소를 한다든지 고발을 한다든지 누군가가 그렇게 해요. 그래서 막 흥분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길 자신 있어 이러고 막 흥분을 하고 나, 나서고 난리가 나겠죠. 그런데 국짐에서 이 사람 편을 들어줘요. 이 사람이 잘했다고 막 우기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런 이런 미친 사람들은 정말 보다 보다 박근혜 때도 그러더니 이건 완전히 이명박, 박근혜, 전두환, 이승만, 박정희까지 다 합친 거예요. 최악만 엑기스로 뽑아서 만든 게 이, 이 정권이에요. 이건 나라의 큰 불행이에요. 정신들이 제정신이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좀 과대망상증 환자들이 많아요. 국짐당에는 과대망상증 환자들이 되게 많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아마 앞으로는 이 사람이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막 새치혀를 놀릴 수가 없게 될 거예요. 좀 힘들어요. 이 사람이 이거 해결하기가, 해결하기가 좀 쉽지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이 사람 미래는 캄캄한 먹구름이 쌓여요. 앞으로. 안 좋아요. 아마 사람들로부터도 좀 미친 저 미친 쓰레기 그리고 좀 이렇게 따돌림을 좀 많이 받게 돼요. 이 사람 내쳐져요. 내쳐지고 어, 법적으로 처벌받아요. 법적으로도 처벌받고 아우, 안 좋아요. 이 사람. 큰 실수를 한 거예요. 근데 실수를 또 해요. 실수가 아니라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 이자하고 진중권하고 비, 비까비까해요. 제가 그 인간도 읽을 거예요. 이 사람 문제가 되게 많이 생겨요. 앞으로. 문제도 되게 많이 생기고 사람들이 슬슬슬슬 이 사람을 내치기 시작을 해요. 따돌림을 당하고 그리고 음, 누군가와 같이 힘을 합쳐서 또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데 안 돼요. 못된 짓 하잖아요. 죄 짓고 다 실패해요. 하는 것마다 실패 앞으로. 이런 인간은 다시는 정치계에 발 못 붙이도록 법적인 조치를 해야 돼요. 민주당 그렇게 그렇게 싸워서 안 돼요. 아주 세게 나가야 돼요. 이번에는 진중권 이자이 리딩을 한번 해볼게요. 이자도 뒤에 콜걸이 있어요. 이자 뒤에도 콜걸이 있어요. 야, 같이 친해요. 친하던지 하여간 돈을 받았겠죠. 다 구워 삶아놨어요. 네. 여자들에 둘러싸여 있어요, 지금. 정의당 쪽 사람들인가? 그런데 잠시는 달콤한 꿀벌을 빨겠죠. 돈을 받아요. 돈을 이 여자가 주겠죠. 이 여자가 계속 이 사람을 구, 뭐 하여간 다 이, 얘는 사람을 돈 주고 사는 것밖에 몰라요. 아니면은 몸뚱아리 굴려서 자기 원하는 걸 얻죠. 그런 그런 물건이에요. 이 쓰레기는.
그런데 이 사람도 큰 타격을 얻게 돼요. 앞으로. 좀 타격이 좀 들어와요. 돈을 받아가지고 좋아가지고 막 입이 찢어져요. 한동안은 막 하, 내가 이제 더 잘 나가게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또 어떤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뭔가를 새로 시작을 하려고 하고 막 옛날에 하던 짓거리를 하려고 또다시 바람을 잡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그런데 머리 위로 벼락이 쳐버려요. 벼락을 치는 사건이 생겨요. 끝장내버렸으면 좋겠어요. 어떤 사건이 생겨서 이런 자, 김문수, 진중권 이런 자들이 정치판에 나와서 더럽히지 못하도록. 근데 한편으로는 윤대지가 가세연을 잡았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잘 된 거예요. 너무 잘 됐어요. 아주 꼴보기 싫어 죽는 줄 알았어요. 그 인간들. 안정권이 또 생쇼를 한 건지는 모르지만 어찌됐든 이 인간들은 의리고 뭐고 나발이고 없어요. 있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이용했고 이용만 해먹고 버리는 그런, 그런 물건들이에요. 그래서 어, 진중권 이 사람한테도 아마 좋지 않은 일이 좀 벌어질 거예요. 이 앞으로. 이 차도 끝나요. 진중권도 어, 끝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사람도 내가 생각할 때 뭐 어디 해외로 좀 나가는 일도 생길 수 있어요. 천둥번개 같은 천둥번개가 내려치는 그런 놀라는 일이 좀 생길 거예요. 그리고 생각만큼 자기가 생각한 것만큼 정의당이 잘 굴러가지지를 않아요. 문제가 많이 생겨요. 굉장히 많이 생기고 사람들 간에 분란도 많고 어, 사람들이 서로 너무 자기 이기적인 생각들만 하고 있고 이래요. 그래서 자기 처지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의심하고 있어요. 야, 내가 이거 여기 있어야 되나? 그리고 정의당을 뭐 새로 만드는지 아니면은 뭐 다른 걸 하는지 뭘 시작을 해요. 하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돈이 많이 들고 분란이 말도 못하게 시끄러워져요. 분란이 말도 못하게 일어나고 어, 처리해야 될 일이 뭐 온 사방에 산재해 있어요. 뭔가 새로운 걸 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 새로운 무슨 뭔가 새로운 걸 해요. 새로운 당은 아니겠지만 그리고 어, 성공적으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한데 그게 법적인 문제가 좀 생기는 게 있어요. 이 사람도. 법적으로 문제가 되고 아니면 법에 좀 심판을 좀 받게 되는 일도 생겨요. 그거와는 따로. 그리고 자기 계획하는 게 성공을 한다고 안 보여져요. 아니, 뭔가가 끝나요. 자기 한 가지는 지가 원하던 거를 이루기는 이루는데 되게 시끄러워요. 이 사람이 앞으로 정치를 계속 할까? 정의당은 진중권 들어올 때부터 끝난 거예요. 굉장히 그 리딩이 안 좋더니 정의당은 존재감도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일하던 단 한 사람 일하던 사람은 나와버렸어요. 그 사람이 제일 그래도 일을 좀 잘했었어요. 나와버렸잖아요. 앞으로 진중권이 정치를 계속할 수 있을까? 계속 하네요. 계속 하긴 하는데 뭔가 이 사람도 큰 갈림길에 서게 돼요. 정치에서 성공할까? 어... 갈 길이 멀어요. 갈 길이 멀고 이 사람 역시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 명예를 좀 잃게 되는 그런 일이 좀 생길 거예요. 정의당에서 나오나? 정의당은 없어져야 돼요. 그냥 분산돼 버려야 돼요.
예, 이 사람 성공 못해요. 제 질문이 그거였어요. 정의당에서 성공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인데 있, 있게 될지는 모르지만 성공 못해요. 성공 못하고 혼란스러운 일이 많이 생겨요. 정의당도. 그리고 실패해요. 실패. 여기까지 리딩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